당시 미군도 생각보다 빨리 서울이 함락되니까 다급해졌던 거죠. 당시 일본의 미군 4개 사단이 있었는데 이 부대들이 뭐 그냥 다 흩어져 있어요. 이 주일미군이 전 세계 미군 중에서 선망의 대상이었어요.
제일 흥청망청이다. 뭐.
그러니까 간단히 말하면 여기는 항상 바지를 데리고 다닌다. 다리고 다녀.
그럴 시간도 있군요.
예.
네.
아니 흙을 안 묻히니까. 그래서 너무너무 좋은 부대고, 그러니까 잘 놀아야 되니까 부대를 사방에 흩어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또 전부 도쿄에만 있으려고 그러니까 여기저기 흩어놔가지고, 그래서 당장 이걸 보내야 되는데 수송 수단도 없어요. 그때 미군이 1개 연대를 한 번에 운송하기가 힘든 상황이었어요. 근데 급하면 이제 비행기에 태워야 되니까. 그래서 1대대였는데 1대대 가면 되는데 대대 병력도 모을 수가 없어. 다 노느라고 흩어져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급하게 가야 되니까 옆에 대대까지 합쳐가지고 최정예 병사를 뽑아서 부대 편성을 해서 가라. 이렇게 돼서 스미스 특수임무부대예요. 스미스 대대가 아니고. 근데 이거는 그냥 하는 소리고 실제로는 대대 병력도 모을 수가 없어가지고 옆에 애들까지 있는데 지금 눈앞에 있는데 닥치는 대로 긁어 모아 이렇게 간 거예요.